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또 나왔네 싶으실 텐데 벌써 네 번째 특집 방송 중입니다.
<laughs> 네 번째.
김기흥 인천 연수구을 예비후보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자, 아이고, 예.
정들었습니다. <laughs> 원래 정들었지만.
<laughs> 자, 우리 김기흥 예비후보 여러분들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은 대통령실 근무를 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한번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 대통령실 근무 그리고 공직에 있으면서 왜 국회로 진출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는지 그런 얘기들을 좀 나눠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대선 끝나고 바로 합류를 하신 거죠?
네. 바로는 아니고요.
예.
인수위가 있었으니까.
인수위는 합류 안 하셨어요?
했죠. 했죠.
그러니까 인수위 합류하시고 또
네, 예, 예, 맞습니다. 인수위 부대변인 하고, 그다음에 대통령실, 네, 예, 예, 용산으로 들어가서, 행정관 생활하다가 이제 부대변인 했습니다.
용산으로 또 바로 들어가시고.
보면, 이거를 대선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게, 동어 반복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오늘 또 새로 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21년 6월까지 19년 KBS 기자 하다가, 그때 6월 20일쯤 했을 때 한 통의 전화를 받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윤석열 당시 전 검찰총장 측에서 같이 도와달라, 같이 했으면 좋겠다고 해서 연락이 와서 제가 이틀 고민하고 수요일 저녁에 전화 드려서 목요일 날 대통령을 만나고 윤석열 전 검찰총장을 만나서 2시간 동안 말씀을 좀 나누고 제가 말씀도 많이 듣고 저도 거의 그때 취재하듯이 진짜 여러 가지를 물었어요.
일을 같이 하자.
제가 여쭤봤는데.
또 알죠. 또 기자들
<laughs>
질문은 진짜 취재 비슷하게 해가지고 여러 사람들이 곤혹스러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그러고 나서 다음날 사표를 냈습니다.
이야, 취재가 제대로 된 거네요.
네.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저는 그겁니다. 뭐냐면 제가 정치부 기자 생활을 좀 했는데요. 정치인을 봤을 때 저는 한 가지를 봐요. 두 가지를 봅니다.
네.
엄밀하게 보면 한 가지일 수도 있는데 첫 번째는 자기 언어를 사용하느냐. 두 번째는 사람의 태도가 어떻느냐. 두 가지를 보는데 제가 일면식이 없었지만 윤석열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계속 봐왔잖아요.
그렇죠.
예전에 국정원 댓글 수사부터 해가지고 그 이후에 대구 고검으로 좌천되고 나서 그 일련의 흐름 보고 그 다음에 조국 수사도 보고 거기에서 탄압받는 모습을 보고 일련의 흐름을 쭉 보면서 아, 윤석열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봤고 아, 이 사람이라면 그 공정과 상식이라는 담론이 굉장히 막연하고 추상적인데 조국 사태를 거치면서 사람들이 아, 나의 삶과 직결된다고 느낀 거잖아요. 그 공정한 상식이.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변화에 대한 열망이 윤석열을 통해서 저는 투사된다.
음.
윤석열 전 검찰총장을 통해서 저는 투사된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어요.
예.
확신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관심이 있었습니다.
음. 음.
개인적으로.
예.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보고 있었는데 연락이 온 거예요.
음. 아이고,
그래서 제가 이게 무슨 조화인가.
운명적인. 음.
그래서 제가 고민을 했죠. 왜냐하면 하나를 선택한다는 건 하나를 포기하는 거잖아요. 손을 놓는 거잖아요.
그렇죠.
왜 고민이 없겠습니까? 저도 이제 가족이 있고 아무도 찬성하지 않았습니다.
아, 그렇죠. 이제 갑자기 이제 자원봉사자가 되는 거잖아요.
네. 백수가 되는 거죠.
예.
<laughs> 그래서 제가 불확실한 한 10개월을 보내고 나서 그때 이제 제가 만나서 뵈니까 자기 언어가 있고 너무 좋더라고요.
음. 예.
뭐냐면 그건 뭐냐면 남이 써준 원고가 아니라 내가 자기 삶 속에서 삶의 이력에서 묻어나는 언어의 단단함이 있는 거죠.
음. 네.
예를 들면 그거죠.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 제가 얘기를 하면 감흥이 없잖아요.
음.
윤석열 대통령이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 얘기를 했을 때 감흥이 있을 수밖에 없는 그 삶의 이력이 그랬으니까.
음.
그러니까 누구나 쉬운 넓고 평탄한 길이 아니라 이 선택을 하면 좁지만 힘든 길이라고 생각될 수 있는 그 뻔한 길, 힘든 길을 택한 거잖아요.
음. 네.
그렇다면 사람들은 공정과 상식이라는 이 시대 담론을 온전하게 담아낼 수 있는 그릇.
음.
근데 그 그릇이 유리찬처럼 쉽게 깨지는 게 아니라 질그릇처럼 투박하지만 그런 사람들의 그런 마음을 온전하게 담아낼 수 있는 그릇. 선거는 깨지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 그릇이 누굴까? 그래서 저는 사람을 만났을 때 그 사람이 자기 언어를 쓰는지를 봤는데 그러고 저를 대하는 게 너무 털털하셨어요.
아, 그렇죠.
가식적이지 않고.
예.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분에 대해서 같이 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 제안을 줬기 때문에 던진 거죠. 그러고 나서 제가 1호차 수행을 하고 현장수석 부대변인 하고 인수위하고 대통령실 부대변인 한 거죠.
아. 음. 예. 자, 대변인이라는 일이 뭐 일단 대통령실 대변인도 대통령실 대변인이지만은 기본적으로 기자랑 정반대되는 일이잖아요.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기자가 잘할 것 같기도 하고 기자가 약점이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어떤가요?
<laughs> 기자가 잘할 수 있다는 건 질문의 의도를 잘 알 수 있다는 면에서는 긍정적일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저도 정치부를 했으니까 정치부 기자가 질문을 할 때 의도가 있잖아요.
음.
어떤 아이템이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취재를 하면서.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예리하게 꽂을 때 제가 무조건 막는다는 게 아니라 어떤 답변을 해야 될지 우리 입장을 어떻게 전할지에 대한 게 있습니다.
음. 예.
그게 장점이자 단점이 뭐냐면 하나는 내가 기자를 했다는 게 상대한테 약간 뭐랄까 그거 알아.
음.
뭐 이런 걸 왜 해?
음. 음.
이렇게 보일 수 있거든요.
그 저기 선배.
약간 뭐 선배이다. 선배.
예.
왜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경계해야 될 거죠.
음.
그래서 제가 나름의 원칙을 정한 게 뭐냐면, 저도 뭐 인간관계가 있으니까 저랑 친한 후배도 있잖아요.
음. 그렇겠죠.
그렇지만 제가 다 존댓말을 했습니다.
아, 공적인 자리에서는.
왜냐면 공적인 자리, 사적인 자리에서도 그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 다 그걸 웬만하면 지켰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당신과 나는 형 동생이 아니다.
아니, 그거보다는 제가 취재원과 취재 대상으로서의 만난 것과 그럴 때 제가 대하는 attitude나 태도가 있잖아요.
예. 예. 음. 그렇죠.
근데 사인 간의 관계 속에서 맺어진 연으로 선배, 동생 이렇게 하다 보면 은연중에 제가 부지불식간에 나오는 게 있잖아요.
음. 이야. 그러네요.
그거는 위험하죠. 왜냐하면 제가 어떤 데 취재를 갔는데 그런 얘기하는 경우 있어.
음. 음.
아, 거기 KBS에 내가 잘 아는 사람이 있어요.
음.
이러면서 있죠.
있겠죠. 예.
<laughs> 있죠.
<laughs>
그러면 제가 속으로 그래서 속으로 그래서 반감을 키울 수 있거든요.
어, 예. 예. 음.
그래서 우리의 입장을 정확하게 전달하는 것도 중요하고 그쪽이 질문 들어왔을 때 의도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음.
그러니까 이게 대변인실이란 건 뭐냐면 여러 가지 정책이나 메시지에 대해서 설명이 필요한 거잖아요.
네.
그 설명을 잘 해야죠.
그러네요.
왜냐하면 잘 전달이 되게끔 하고 필요하다면 더 디테일하게 저희가 내부적으로 취재를 해서 전달을 하는 거죠.
아, 진짜 생각해보면 쉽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뭐 말지인이면은 진짜 거의 막 20년 후배, 막 이렇게 돼버리면은, <laughs> 예.
음. 아이, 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있죠. 그래서 저희도 내부 취재를 해요.
예.
왜냐하면 기자들한테 뭔가 질문이 들었을 때 내부 취재를 해서 저희가 어느 정도 판단을 해서 답변을 하잖아요.
음.
그렇다면 같은 비서관실에 있는 입장에서는 물론 어떤 거는 얘기하고 싶은 것도 있지만 어떤 거는 좀 보수적으로 말하고 싶은 게 있잖아요.
음.
그런 부분에 대한 조율을 잘 해야죠.
아.
그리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알리고 우리가 더 하는 게 플러스가 된다. 그러면 또 설득도 해야 되고.
자, 답변하시기 어렵겠지만은, 하나 그래도 다들 이제 궁금해할 부분이 있어서 여쭤보고 싶은데, 도어 스태핑을 하다가 그만뒀지 않습니까?
음,
예. 그때 그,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은, 그때 뒷얘기 간단하게나마 그 선을 넘지 않는 선에서 좀 해주시죠.
음, 음. 저는 대통령이 선거 과정에서도 이제 백불이라고 하죠.
예, 예,
일정을 다 소화하면 기자들 질의응답을 받습니다.
네, 음,
질문을 받고 그때 후보가 대답을 하는데 저는 그거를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는 사람이었고 실제로 대통령 그 당시 후보께서 잘 하셨어요.
예.
많이 했습니다.
네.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정치인이 자기 언어를 사용할 수 있고 어떤 뭐 민감한 이슈에 피하면 안 된다고 좀 봐요.
음.
그거를 자기 언어로서 해야 된다고 봤고 그런 차원에서 저는 도스태핑이 대단한 상황입니다.
네.
뭐냐면 박근혜 정부 시절도 그렇고 문재인 정부 시절도 그렇고 기자들이 대통령 만나는 일이 별로 없어요.
잘 없죠.
거의 없어요.
춘추관에서 그냥 춘추관장 만나면 다행이죠.
맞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중단은 됐지만 도어스태핑을 통해서 기자들이 아침마다 갔습니다.
음.
그 현장에서.
음. 음.
근데 저는 아쉬운 대목이 있어요. 뭐냐면 기자가 대통령한테 질문을 할 때 보면 거창할 필요는 없지만 중요한 거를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그쵸. 네.
그리고 그게 정책, 예를 들면 야당이 뭐라고 얘기했으니까 이게 뭡니까? 이게 아니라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 국민을 대변하는 국정 운영자로서 대한민국의 뭔가 미래를 준비하는 그런 답변을 요구하거나 그런 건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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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근데 그런 질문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이 뭐냐면 야당에서 뭐라고 얘기했는데 입장이 뭡니까?
거의 뭐 저기 어디 그 상임위원장 정도 되는 어디 간사 뭐 이런 사람한테 묻는 수준인 거네요.
음, 음.
그러니까 여야 왔다 갔다.
그래서 맞습니다. 그런 게 좀 아쉬웠고 두 번째는 뭐냐면 질문을 되게 특정 언론들이 다 했다.
아, 음.
그게.
그 자기들끼리 짠 거는 아니고, 예,
아니, 짠 거라기보다는 그게 있어요. 뭐냐면 기자들 입장에서는 제가 기자였기 때문에 하나 말씀드릴 게 뭐냐면 아침에 발제가 나옵니다.
예, 네, 음,
발제를 해요. 뭐 어떤 이슈에 대해서 뭐 취재를 한다고 보면 그거에 대한 답변을 요구를 하는 거예요.
음, 예,
그러면 그 기자는 내가 발제를 했기 때문에 그 언론사에서 발제를 했기 때문에 그 답변을 듣고 싶은 거야. 그 답변을 해가야 돼.
음, 아, 아,
그 질문을 한다는 거죠. 그러다 보면 전체의 틀 속에서 뭔가 미래를 준비하고 뭐 그런 것보다는 휘발성이 강한 것들, 야당에서 뭐라고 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약간 대척점에 있는 멘트는 뭘까 이런 거에 대한 그런 게 많이 이루어졌다.
음, 아, 그러네.
그러니까 그러다 보면 뭐냐면 본래 의도가 있잖아요.
예,
의도? 이걸 하게 된 게 뭐냐면 국민과의 소통, 그다음에 언론과의 어떤 소통 그런 게 취지였다면 특정 언론사 위주로 돌아가고 질문이 거의 야당에 대한 반응, 야당의 입장을 내면 반응 것들로 좀 되면서 본래 취지와는 좀 달라졌다.
음, 음. 대통령급의 기자 브리핑으로 볼 수는 없는, 예, 쌓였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제가 볼 때는 좀 아쉬움이 있다.
예.
예, 그랬고,
그러니까 단순히 무슨 쓰레빠 때문에 중단하고 뭐 이런 거는 아니란 말씀이죠.
그리고 그게 또 하나는 결정적인 게, 저는 그거 지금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요.
예. 예.
보면 제가 방송기자 출신이잖아요.
음. 그렇죠.
방송기자에서 자막을 씁니다.
예.
자막을 왜 쓰냐?
음.
잘 안 들려.
음.
근데 내가 들어보니까 이게 맞아.
음.
그래서 자막을 쓰는 거예요. 근데 자막이란 건 뭐냐면 각인 효과가 있습니다.
음. 그렇죠.
만약에 김기흥이라고 돼 있어요.
음.
근데 자막이 홍으로 돼 있어요. <laughs>
그럼 사람들이 김기홍으로 듣죠.
아니, 이거는 좀 이질감이 있지만 여하튼 그런 게 있습니다.
아, 홍이랑 흥 이렇게 쑥 지나가면서 김기홍 이렇게 했으면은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자막은
음.
잘 안 들릴 경우에는 자막을 안 쳐요.
오히려.
그렇죠.
음.
그리고 상대에 대한 걸 물어봐야죠.
음.
근데 지금 그때 특정 언론사에서 그 문제 제기했을 때 그 패턴이 뭐냐면, 우리 쪽에 대해서 그쪽이 입장을 물었을 때 시간이 되게 촉박했어요.
음. 음. 예.
근데 그게 밖을 형태로 돌았고, 그 다음에 당시 박홍근 원내대표가 아침 원내 회의 때 얘기를 해요.
예. 음. 그 타이밍이 굉장히 빨랐죠.
그래서 사람들은 이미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
정보가. 그리고 밖을도 들고 이미 얘기했으니까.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정치인이 얘기했기 때문에 그거를 인용 보도한 거죠.
그냥 그대로 또 인용 보도가 돼버리고.
그래서 날리면 바이든 그 논란이 그렇게 된 거잖아요.
음. 결국 이게 판결까지 지금 나온 상황이 됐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요?
네, 나왔어요. 예.
문제가 있다고 나왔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그냥 이거는 이념적인 게 아니라 그냥 방송 기자로서 김기흥 너 방송 기자를 했기 때문에 너가 데스크다.
음. 음.
네가 취재 기자다.
음.
안 들렸어.
음.
혼잣말이었잖아요.
음.
그렇다면 그 사람이 말한 내용에 대해서 당사자한테 충분히 반론권을 줬느냐. 첫 번째.
음.
두 번째, 이 내용이 자기가 어떤 편향된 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 들렸는지 아니면 안 들렸다고 하면 자막 없이 들어보세요.
예. 음.
자막 없이. 자막이 없어요?
음.
들려요? 쓸 수 있어요?
안 들리죠.
안 들립니다.
음.
그렇다면 그건 원래 자막을 쓰는 게 아니에요. 그건 간단한 겁니다.
아, 기본 중에 기본.
기본적인 기본인 거죠. 그러니까 제가 그 특정 언론에 대해서 특정 기자에 대해서 뭐라고 하기 전에 그냥 단순한 거예요. 뭐냐면 내가 현장에 가서 녹취를 쓰는데 녹취가 안 들린다.
음.
근데 그거를 내가 그럴 것이라는 생각으로 하고 그걸 치고 그 다음에 그거를 아 다른 데도 다 그렇게 했다.
음.
그 기사 때문에 그리고 박홍근 원내대표가 전 원내대표가 그렇기 때문에 강화돼서 쓴 거예요.
음. 음.
근데 그걸 가지고 모든 언론사가 다 문제다. 어? 아, 문제냐 이게 아니라니까요.
음. 그러네.
그래서 본질적인 게 뭐냐. 그러니까 어떤 사안에 대해서 저는 그렇게 봅니다. 주어하고 목적어를 그냥 A하고 B로 하면 돼요.
음. 음. 그러네.
그렇죠.
야, 그게 참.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볼 때 역사가 판단해 줄 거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때 하여튼 궁금한 게 있어요. 그 쓰레빠 그 저기 얘기들이 쭉 나왔는데 보통 취재에도 예의가 있는 거죠.
아, 그렇죠.
예.
예, 예의가 있죠.
근데 그 옛날 같으면은 생각지도 못할 일이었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었을 수 있을까요?
음, 음. 아, 취재보다는 저는 뭐 그분의 속마음은 모르지만 약간의 적개심이 있지 않았을까?
음, 음. 아, 처음부터 좀 적개심, 부정적인 마음으로 그게 행동에 나타난 것이다.
어, 아니, 저는 그렇다고 봅니다.
예.
왜냐하면 굳이 그렇게 상황에서 소리를 지르면서 그렇게 해야 될 상황이었는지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전 다르게 보고 있고요.
음, 음.
예.
자, 그렇게 됐고. 그런데 그렇게 해서 대변인실 생활을 하시다가 어느 시점에 내가 정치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나요?
음, 네. 음, 어, 대통령 입장에서 그리고 지금 국민 입장에서 그리고 저 입장에서 이번 총선을 왜 이기고자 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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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일하고 싶어서예요.
아, 일하기 위해서.
그렇죠. 일을 하기 위해서죠. 근데 사람들은 그래요. 대통령 중심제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바뀌면 다 바뀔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아, 우리나라는 그렇지가 않죠. 예.
의회 권력이 셉니다.
네.
그래서 대통령은 권한이 있고요.
음,
의회가 권력이 있는 겁니다.
네.
특히 압도적인 의석수를 가진 민주당이 견제를 하고 있나요, 지금?
음. 독재를 하고 있죠. 견제가 아니라.
독재하고 발목을 부러뜨리고 있습니다.
음.
윤석열 정부의 여러 가지 평가 중에서 외교 안보 평가가 좋잖아요.
네.
왜 그런지 아세요?
그 발목을 잡을 수가 없는 분야였기 때문에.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그것도 사실 언론이라든지 야당에서 발목을 잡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바이든 날리면부터 시작해서 그 외교 참사 프레임을 씌우려고 그랬잖아요.
음, 맞습니다. 아유, 저는 지금 다시 또 하는데 제가 좀 답답한 게 왜 굳이 그렇게 해야 되죠?
음,
저는 그래서 제가 우스갯소리로 편향된 게 있다.
네. 음,
아, 그래서 심지어 그 특정 언론사에 누구는 또 그거를 해서 저 입장까지 물었잖아요.
음, 네.
근데 입장 물었는데 문제 없다고 했는데 그걸 보도 안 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언론 노조에 있는 분들이 좋은 분들도 많고 사실에 기초해서 보도하는 경우도 있지만 너무 특정 정당에 대해서 그런 분들이 있더라.
음.
이건 문제다.
야, 그러네요. 자, 그런 의미에서
음,
일을 하려면은 총선에서 이겨야 되겠구나.
맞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뭐 좀 있다 보면은 그 안에서 대변인도 한번 할 수 있는 거고 뭐 그럴 수 있는 기회가 있으셨을 텐데 근본적인 변화를 위해서는 총선에 뛰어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신 거네요.
어떻게 보면 첫 번째 도전과 지금 두 번째 도전은 서로 통하는 면이 있는 거죠.
예.
첫 번째 도전 또한 정권 교체를 해야 된다는 그런 절박감이 있었고, 제가 부족하지만 그 과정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있다고 생각을 한 거고요.
네. 음. 예.
요번도 결국은 뭐냐면 총선에 이기게 된 이유가 정권 교체에서 그러니까 대선에서 이겨서 정권 교체가 됐지만 결국은 정상화하고 일을 하기 위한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그게 마지막에 이게 안 되는 거잖아요.
음.
그렇다면 이걸 이겨야지.
그러네요.
그래야지 내가 처음에 했던 그 도전이 유의미하게 된 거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첫 번째 도전 대선과 이 총선 간의 그 과정이 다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음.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왜 제가 사심이 없겠습니까?
네.
제 사심이 있죠.
사람인데.
저도 배지 달고 싶겠죠.
음. 음.
그런데 요 사심만 있는 게 아니라 뭔가 그래도 저도 자식이 있고 아버지 어머니 세대가 만들어 놓은 이 대한민국이 지속 가능하게 예측 가능하게 발전할 수 있도록 존속하기 위해서는 미래를 준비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음. 음. 예.
그렇다면 미래를 준비하는 것 중에서 보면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건전재정 유지도 필요하지, 한일 관계도 중요하죠.
음.
풀어야죠. 미래지향적으로. 그 다음에 연금, 교육, 노동개혁 해야 되잖아요.
네.
이게 누굴 위해서입니까? 아니, 연금개혁 안 해도 되죠. 나를 위해서라면. 그리고 교육개혁. 뭘 해요, 나를 위해서.
그렇죠. 교육 다 받으셨는데.
그리고 노동개혁도 마찬가지고.
예.
저 또한 기득권이고.
음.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뭔가 노동개혁을 위해서 젊은 층들의 일자리를 위해서 세상이 바뀌었기 때문에 노동개혁을 통해서 세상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
음.
교육개혁도 마찬가지고 연금개혁도, 연금개혁 젊은 애들의 허리가 휘잖아요.
그러네요. 네.
고령화는 뻔히 보이는, 이거는 미래가 아닙니다. 이미 과거일 수도 있어요. <laughs> 현실화된 오늘이고.
음.
근데 그걸 뻔히 보는데 문재인 정부 5년 내에 뭘 했습니까? 뭘 했습니까?
그러네요.
정치란 건 현재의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킨 것 플러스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라고 했을 때 과연 그들은 무슨 정치를 했냐 이거죠.
음. 그렇죠.
그래서 저는 김정은 만나서 파안대소하고 그 능라도 경기장 앞에서 수십만 평양시민 앞에서 그렇게 김정은 위원장하고 이렇게 양손 들고 막 웃음 그런 모습 보면서 과연 그때 북한은 뭘 준비했어요? 다 지금 핵을 고도화한 거잖아요.
그렇죠.
북한의 현실에 대한 위협이 고도화됐는데 그렇다면 국가 원수로서 지도자로서 북한의 현실에 대한 위협에 대해서 지켜야 되잖아.
음,
그러면 한미동맹 잘 해야 되는데 일본과의 관계를 우리도 잘 해야 되고 미국도 원하고 있고, 그렇다면 그 부분을 푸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다면 과거에 함몰돼 있어서 강제징용 문제나 위안부 문제 그냥 현상 유지대로 아무것도 안 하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 만든 위안부도 다 사실상 폐기한 거잖아요.
맞습니다.
새로운 것도 그렇다면 폐기해 놓고서 뭐 폐기한 적 없다고 얘기를 해놓고, 그분들은 돌아가시고 계시고 일본에 대한 반감은 키우면서 후쿠시마 오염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어떤 과거에 머물면서 현상 유지적인 그런 분노 조장형 정치 행태를 바꿔야 된다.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는 세대 교체를 통해서 실질적인 삶을 견인시키는 그런 정치가 필요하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나오는 거는 일하기 위해서다.
예. 아, 일해야죠. 그리고 현실적으로도 일하려면은 발목 안 잡히고 일하려면 총선 이겨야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죠? 예. 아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야, 이게 뭐 거의 그 김기흥이라는 사람 머릿속에 있는 걸 우리가 그냥 탈탈 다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있는데, 기왕에 내일 설날 설 특집으로 아예 김기흥은 누구인가, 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요? 오. <laughs>
자, 인천 연수구을 김기흥 이름 세 글자 여러분들 많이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 김기흥입니다. <laughs>